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어, 우크라이나 전황 알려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어, 썸네일 보셨겠지만은 어, 굉장히 어, 이렇게 되면 정말 좋겠다라는 그런 뉴스가 나왔어요. 미 공군이 그들이 운용하고 있는 에이 텐, 어, 정말 전차를 주로 때려잡는 그런 대전차 공격기죠. 그 에이 텐을 한 오십 대 정도 조종사까지 끼워서 우크라이나에 갖다주는 이 방안이 지금 논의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완전히 우크라이나 정말 이기겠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겠고, 그리고 지금 이 전, 이 전역에서 러시아제 장갑차 탱크들이 마구마구 버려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에 대한 우크라이나 정부의 조치가 나왔는데 대단히 재밌습니다. 자, 신인균의 국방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계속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개전과 함께 우크라이나 전역을 며칠 안에 집어삼킬 기세로 돌진하던 러시아 전차들의 순환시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구식 전차로 무장한 우크라이나 전차 부대에 전멸당하는가 하면 이제는 대전차 무기가 없는 경보병이나 민간인들에게까지 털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 정부가 주민들의 러시아 전차 노획을 독려하기 위한 특단의 조치까지 발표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전국에서 러시아 전차들을 노획하고 있으며 심지어 일부 특수부대가 러시아 영내로 들어가 러시아군 전차를 포획하고 있다고 우크라이나 국방부 관계자를 인용해서 현지 오신트 소식통들이 삼월 사일 리포트했습니다. 소식통들은 우크라이나 특수부대인 특임연대 소속 병력들이 러시아와 벨라루스 국경 일대에서 활동하며 러시아 전차들을 사냥하고 있다라고 밝히며 몇 장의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해당 사진에는 우크라이나 특수부대 대원들이 산림 지형으로 적전차를 유인해 파괴 또는 노획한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소련 붕괴 이후 약 삼십여 년간 지상군 기계화 부대 현대화를 거의 이루지 못했던 우크라이나는 이번 전쟁 기간을 통해 대량의 전차와 장갑차를 손에 넣고 있는데요. 우크라이나 정부는 군은 물론 민간인들의 적장비 노획을 적극 권장하며 노획 장비에 대한 특별 면세 정책도 발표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가 부패 방지국은 현지 시각 삼월 일일 저녁 각 지방관청에 보낸 공문을 통해 러시아군 전차나 장갑차, 차량을 노획한 사람들은 어떻게 처리할지 고민하지 말라라며 노획 장비는 소득과 재산 신고 대상에 포함되지 않으며 국민들은 당국의 노획 장비에 따른 재산 증가와 소득에 대해 세금 신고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공지했습니다. 당국의 이 같은 발표가 나오자 이베이에는 러시아 전차 매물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매물은 T 칠십이 비 쓰리 전차부터 T 팔십 전차, 비티알 장갑차 등 다양한 모델이 쏟아졌는데요. 판매자들은 차량 상태에 따라 싸게는 백오십 달러에서 비싸게는 사십만 달러까지 다양한 가격을 써서 올렸다가 이베이 측의 제재로 매물이 모두 사라지기도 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대규모 병력과 장비를 동원했던 만큼 노획 차량의 숫자도 많아 이천이십이 년 우크라이나 자동차 시장 최고의 상품은 러시아 전차라는 말이 돌고 있는데요. 전쟁이 끝나면 우크라이나군 지상군은 이삼십 년은 더 현대화될 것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T-80 전차. 정말 뭐 러시아 최강의 전차 중에 하나인 이 T-80. 그냥 뭐 꼬꾸라져 가지고 어디 뭐 저수지 옆에 그냥, 어, 박혀 있습니다. 그걸, 어, 여기, 예, 민간인이 차량 타고 와서 이거 내가 가져가야겠네 하고 지금, 어, 줍줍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렇게 너무나 많은 전차, 장갑차, 차량 이런 것들을 주다 보니까 그 중에 뭐 상당수는 군부대에 갖다 주고 뭐 이렇게 하는데, 일부 시민들은 이거 내가 좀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 있죠. 특히나 뭐 전차나 장갑차 이런 거는, 어, 뭐 가지고 있어봐야 별, 어, 쓸모가 없지만, 트럭들, 뭐 그중에서 장갑 트럭, 그리고 일반 병력 수송 트럭, 뭐 군수지원 물품 트럭 이런 거는 바로 그냥, 어, 자신이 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고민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 그래서 아유, 뭐 내가 뭐 가질 것도 아닌데 내가 뭐 하러 저걸 가지고 오겠냐 라고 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가져와라 라고 하는 차원에서 우크라이나 부패 방지국에서 여기 이제 탈세나 이런 거 조사하는 기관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자, 세금 신고 안 해도 된다. 재산 뭐 증가 신고 안 해도 된다. 걱정하지 말고 마구마구 줍줍해라. 이렇게 공문을 내렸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니까, 어, 지금 이제, 에, 인테르팍스 통신에서 이런, 어, 기사가 나왔어요. 자, 뭐, 어, 이런 노획하는 그거 아무 걱정하지 말고 신고하지 말고 또 뭐 그런 거 다 그냥 가져와. 자, 이렇게 되었죠. 그러면서 이베이에 Russian tank T T-72 해가지고 T T-72 사진 올려놓고 Pick up only on person from Ukraine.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에 있는 사람만 가져가라 이건데, 직접 얼굴 보고 가져가라. 그 택배, 뭐 포장 이거 안 된다. 직접 만나서 가져가라 이제 이거죠. 그리고는, 어, 스타트 가격이 백사십오 점 오 달러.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에, 에, 경매를 시작하는 건데, 그 다음, 어, 올라가는 가격은 백사십팔 달러니까 그렇게 적어. 그런데 지금 아홉 명이 지금, 어, 경매 입찰했어. 어, 그래서 빨리, 에, 적어. 이제 이런 게, 에, 올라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T 칠십이가 야, 이 백사십오 달러면 너무나 싸죠. 어, 그래서, 어, T 팔십이 사십만 달러, 이건 백사십오 달러. 그래서 저도 한 개 사보고 싶었는데, 우크라이나에 있는 이 직접 얼굴 보고 마치 당근마켓 우리 집으로 오세요 뭐 이런 것처럼, 에, 직접 보고 파는 거니까 저는 안 되겠습니다. 만약에 택배가 된다면 당장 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있죠. 자, 이거 보시면 Most Popular New Vehicles in Ukraine 이공이이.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가장 인기 있는 차량 우크라이나에서 뭐냐? Russian tank 일 등. 예, 그리고 이 등이 이제 토요타 라브포. 그리고 이 차는 뭐 어디 차인지 모르겠어요. 뭐 더스터라고 하는데 하여튼 이 차. 아, 그렇게 해서 이 판매율 인기 일 등이 예, Russian tank다.
어, 이런 뭐 짤들까지 돌아다니고 있는 어, 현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군이 얼마나 많은 장비를 버리고 가면 이런 웃지 못할 상황까지 벌어지겠냐라는 건데, 자, 여기에 정말 이게 실현이 된다면 러시아에게는 그냥 뭐 이 호흡기 그냥 떼버리는 이런 조치가 될 수 있는데 놀라운 논의입니다. 보겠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전에서 제공권 장악에 완벽하게 실패하며 우크라이나 공군이 각지에서 맹활약하고 있는데요. 미국에서 탱크킬러 에이 텐 공격기를 우크라이나의 특별한 방법으로 양도하는 방안이 논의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규모가 무려 오십 대에 달합니다. 미국이 러시아의 대규모 지상군 전력을 막기 위해 우크라이나의 세계 비행대 약 오십 대 규모의 에이 텐 씨 공격기를 양도 또는 임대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디펜스 뉴스가 현지 시각 삼월 삼일 보도했습니다. 이 같은 논의는 나토의 우크라이나 전투기 지원 논의가 무산된 직후 시작됐는데요. 미국은 신속한 전력화를 위해 우크라이나가 모집 중인 국제용병의 퇴역 조종사들을 참가시켜 즉각적으로 전선에 투입하는 방안까지 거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같은 논의가 나온 것은 이번 전쟁 기간 중에 러시아의 방공작전 실패, 그리고 우크라이나 공군이 보여준 뛰어난 대지상 공격 전과 등에 따른 것인데요. 미국은 러시아가 추가로 대규모 기갑 전력을 투입할 것에 대비해 우수한 지상 공격 능력을 가진 에이 텐 씨 공격기 제공을 진지하게 고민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 공군은 현재 이백팔십사 대의 에이 텐 씨 공격기를 보유하고 있고 기체 노후화 문제로 퇴역을 추진해왔지만 에이 텐 씨 부품을 생산하는 지역구를 둔 의원들의 거센 반대에 부딪혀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에이 텐 씨 공격기 제공 아이디어는 에이 텐을 빨리 퇴역시키고 하는 공군의 희망과 지속적인 부품 생산 라인 유지를 원하는 정치권의 요구에 모두 부합하는 만큼 실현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 미국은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일본을 상대로 싸웠던 장제스 정부의 공군력 강화를 위해 현역 공군 요원들을 무더기로 퇴역시킨 뒤에 민간인 신분으로 중국 국민당 정부군에 자원 입대시키는 방식으로 일명 Flying Tigers 비행단을 운영한 바 있는데요. 어쩌면 우크라이나에서 이 Flying Tigers가 부활할지도 모른다는 관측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에이 텐, 어, Warthog, 멧돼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 이 주둥이 부분에 이 기관포가 있어요. 벌칸이죠. 이게 마치 이 돼지 코처럼 보인다고 그래서 Warthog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고, 어, 대전차, 전차 킬러라는 또 별명을 가지고 있죠. 정말 어, 아주 저공비행하면서 많은 폭장량, 그리고 어마어마한 방탄 성능, 자, 이런 걸 가지고 우리 주한미군에 있으니까 여주나 이런데 남한강 지역에 가끔 그 강 따라 이렇게 저공비행을 하는데, 이야, 정말 뭐 소리가 잘 안 들려. 윙 하면서 막 두 대가 막 X자로 교차하면서 날아가는 그, 그런 거 저 뭐 현장에서 자주 봤는데, 이 주한미군의 한 개 대대가 있는데 이걸 사실은 미 공군은 빨리 퇴역시키고 싶어 합니다. 에, 뭐 초음속도 안 되고, 어, 그리고 유지비 많이 들고 이제 숫자가 별로 안 되니까, 어, 그래서 천구백칠십육 년도부터 배치되기 시작했으니까 이제는 뭐 너무나 오래됐고 뭐 에이사 레이더가 있기를 하나 뭐 완전히 그냥 고색창연한 그런 비행기일 뿐이죠. 미 공군 입장에서 보면. 그래서 그들이 제이에스에프, 즉 F-35 개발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 원래 이 에이텐을 F-35로 일 대일로 대체를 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이 에이텐을 퇴역시키지 못하고 있었던 것은, F-35로 대체를 못하는 것은 이 에이텐의 부품을 생산하는 이 지역구 정치인들이 안 된다, 안 돼. 이제 상원의원, 하원의원 이들이 이제 막 로비를 하고 해서 아직까지 남아있는데 공군에서는 이거 빨리 없애고 싶죠. 그래서 공군에서 지금 나온 논의인데 공군은 이걸 빼고 싶고 이거 빼고 F-35로 집어넣고 싶고, 그러면은 이제 이 지역구에서는 그래도 뭐 유지 계속하니까 어 뭐 손해볼 거 없고 이제 이런 윈윈이다 라는 건데, 그런데 문제는 이제 이 미국제 전투기를 공격기를 갖다 주면 우크라이나 조종사들이 기종전환 훈련을 해야 되니까 뭐 그러다 보면 뭐 너무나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래서 아예 조종사까지 풀 패키지로 갖다 주자, 이제 이런 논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텐을 워낙 오랫동안 운영했다 보니까 에이텐 조종사 출신 예비역들이 많이 있겠죠. 그들을 픽업해서 지금 우크라이나가 어 뭐 국제 그 민간 어떤 그 의용군을 모집하고 있지 않습니까? 전투병과, 그러니까 보병 기준으로 월급을 지금 한 우리 돈으로 한 사백만 원 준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아프리카라든지 이런 저소득 국가들의 국민들이 우크라이나에 이를테면 용병으로 가기 위해서 아주 뭐, 어, 많은 지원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종사들을 그런 식으로 보내서 바로 그냥 들어가는 순간, 예, 전투에 참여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면 되지 않냐 해가지고 이게 진짜로 심각하게 논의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 비행대 분량, 그래서 뭐 한 오십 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가 지금 논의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만약에 이게 성사될 경우에 정말 이거는 어마어마하죠. 지금 이 폭격하고 있는 수호이 이십사나 수호이 이십오 이런 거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그런 이 지상 근접 지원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과거에 이런 전례가 있었어요. 바로 이건데요. 이 차 대전 중에서 태평양 전쟁 개전 직전에 이 장제스, 이 중국의 이 국민당 군이 일본에 비해서 많이 모자라는 것이죠. 근데 미국은 전쟁은 하기 싫고, 그런데 일본이 더 강해지는 것을 바라지 않고, 그래서 장제스 군을 좀 강화시켜줘야 되겠다. 그래서 미군이 가지고 있던 피 사십이라고 하는 이성급 전투기를 이제 모아가지고 국민당에 주는데 이게 조종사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현역 조종사를 강제 퇴역시켜가지고 같이 패키지로 보내줍니다. 그래서 이 조종사들의 월급이 당시로서는 어마어마하게 비싼 한 육백 달러. 어, 그래서 이 월급이 당시 미군 조종사들 월급보다 거의 두 배 이상, 음, 그런 월급을 준다고 하니까 아, 뭐 서로 그냥 퇴역을 한 거죠. 그리고 가고 또 인센티브가 적기를 한 대 격추하는데 월급만큼, 그러니까 당시 육백 달러. 이게 지금으로 치면 뭐 만 달러가 넘는다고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laughs> 이야, 이거 뭐 적기 한 대 격추하면 월급만큼 인센티브를 줘? 나도 갈래, 나도 갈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가서 활약을 했는데, 이때 피 사십 전투기 이 기수 부분에 이렇게 이 이빨 좀 그려놓고, 원래 미군들이 이렇게 팬텀이든 뭐든 이빨 그려놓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옆에서 보면 호랑이처럼 보인다. 그래서 Flying Tigers라는 애칭으로 불렸는데, 이런 식으로 이 에이텐을 Flying Tigers처럼 이렇게 조종사들 완전히 풀 패키지로 보내주자 라는 건데, 실제로 구현되기를 기대합니다. 물론 뭐 그때까지 전쟁이 계속되어서는 안 되겠지만, 그래서 좀 부정적으로 보는 건 너무 오래 걸리는데 그때까지 전쟁해서 되겠냐, 바로 이런 겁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 이 신인균의 국방티비에서 오늘은 조금, 어, 어, 달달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만 계속 전황을 수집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인균의 국방TV, 신인균의 군사TV 구독, 알림 눌러주십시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